안녕하세요. 하이닥 웰빙 푸드레시피의 김선희입니다. 미역은 섬유질이 풍부해서 변비가 있을 때 섭취하면 좋은데요. 해조류는 이유식이 완료기 중에 있는 아기들이 섭취할 수 있는 식품으로 완료기 아기들이 변비에 걸렸다면 미역을 이용해 이유식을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함께 만들어 볼까요? 재료는 불린 쌀, 불린 현미, 미역, 애호박, 감자, 다시마 육수가 필요합니다. 미역은 찬물에 담가 불려줍니다. 불린 미역은 잘게 썰어줍니다. 감자와 애호박은 잘게 다져줍니다. 냄비에 불린 쌀과 현미, 물을 넣고 끓여줍니다. 쌀이 익기 시작하면 불린 미역과 야채들을 넣고 함께 끓여줍니다.